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출애굽기 19장 5절에서 6절까지 말씀입니다. 저희가 한 목소리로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신다고 믿고요. 이 말씀 저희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아멘. 자리에 앉겠습니다. 벌써 20년도 지난 일입니다. 20대 초반에 있었던 일인데요. 저는 군대가 그렇게 싫었습니다. 군대로 출근하고 계시는 우리 집사님도 바로 앞에 계시는데 지금은 제가 군대를 좋아합니다. <laughs> 근데 그때는 입대를 한다고 하니까 왜 그렇게 싫었는지 모르겠습니다. 감옥에 끌려가는 것 같았고 할 수 있으면 무슨 수를 써서라도 가기 싫었었습니다. 근데 뭐 방법이 있나요? 가야죠. 그래서 이제 날짜는 다가오고 정해진 입대 날짜가 다가올수록 환청이 들리는 것 같았습니다. 예수님이 오신다. <laughs> 나팔 소리가 들린다. 주님이 그렇게 빨리 오셨으면 하는 때가 아마 그때 이후로는 별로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참 돌이켜보면 저는 군대에서 하나님을 깊이 만났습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시는구나. 한번 설교를 준비하면서 이런저런 기적들을 떠올려봤습니다. 하나님이 군대에서 나를 어떻게 만나주셨더라. 수련회 가고 싶을 때마다 그렇게 기도를 했습니다. 근무 서러 나가면 이제 고참은 자는 일들이 좀 비일비재했던 것 같고, 저는 이렇게 뻗치고 근무를 서면 그렇게 기도를 했습니다. 물론 이제 뭐 무릎을 꿇을 수도 없고 눈을 감을 수도 없죠. 그냥 속으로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 나 수련회 가고 싶어요. 이 간증은 제가 한 번쯤 했던 것 같습니다. 제가 그래서 겨울 수련회, 여름 수련회, 겨울 수련회 해가지고 총 3번 수련회를 갔습니다. 신기하죠? 맞춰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휴가를 주시는 게 참 놀라웠었습니다. 또 한 번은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참 이렇게 위험한 현장이었었는데 제가 전투경찰을 했었거든요. 위험한 현장이었는데 하나님께서 그 일주일 동안 현장에서 기적같이 우리 부대를 지켜주시는 것도 경험한 적이 있습니다. 또 한 번은 제가 예배를 너무 드리고 싶은데 그 현장에서 예배 드릴 수 있는 처지가 아니었거든요. 그런데 어느 날 하루는 그 대형 교회 한 팀에서 기적적으로 예배를 드리겠다고 이렇게 찾아왔던 적도 있었습니다.
또 한 번은 제가 하나님이 너무 보고 싶어서 늘 암송하고 있었던 말씀이 있었습니다. 그 말씀을 암송하고 있는데 그 주일날 그 대표기도하는 장로님께서 그 말씀으로 인용하시면서 대표기도를 시작하시는 겁니다. 신기하죠? 하나님이 막 살아계신 것처럼 살아계시죠. <laughs> 하나님 살아계시죠. 마치 눈앞에 계신 것처럼 생생하게 역사하셨던 때가 저는 군대에 있을 때였습니다. 그러면서 제 마음에는 확실한 믿음이 생겼죠. 하나님은 군대에도 계시더라. 저는 누구보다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군대에서도 나를 만나주시더라. 하나님은 군대도 다스리시더라. 여러분, 인도 다녀오신 분들 손 한번 들어보실까요? 예, 많으시죠? 예, 인도 다녀오셔서 오후 예배도 이렇게 많이 참석하시고 할렐루야, 너무 좋습니다. 하나님께서 인도도 다스리시던가요? 아멘. 하나님 인도도 다스리시죠. 우리 하나님은 북가좌동의 하나님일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인도에서도 하나님으로 분명 대접받고 계셨을 겁니다. 아까 그 영상을 잠깐 보는데 잠깐이었지만 참 감격적이었습니다. 그 첩첩산 중에 십자가가 놓여있는 그 빨간색 교회가 마음을 울리더군요. 우리 하나님께서 그곳에서도 영광을 받고 계시는구나. 죽음을 다스리시는 우리 하나님, 삶과 죽음을 다스리시는 우리 하나님께서 그곳에서도 영광 받고 계시는구나라는 생각에 참 많이 감격했습니다. 짧은 시간이었지만 임팩트 있는 영상이었고 마침 세계가 주님께 속했다라는 말씀을 준비하고 있었는데 마음을 울렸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다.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이 말씀은 어쩌면 우리에게는 당연한 것처럼 들릴 수 있지만 처음 이 말씀을 받았을 사람들에게는 굉장히 당혹스러웠던 말씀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당시에는 이스라엘 백성들뿐만 아니라 주변의 고대 근동의 모든 사람들이 신은 하나라고 생각한 사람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세계사 공부를 조금만 해보신 분들은 다 아실 텐데요. 요즘 제가 아들들이랑 곰브리치 세계사라는 청소년 세계사 책을 같이 읽고 있습니다. 거기 보면 무슨 내용이 나오냐면 유대인들의 독특함과 그 사람들이 세계사에 기여한 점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짤막하게 나옵니다. 유일신앙에 대한 이야기를 하죠. 독특한 겁니다. 왜냐하면 당시의 사람들은 신들이 많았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런 생각들이 지금도 많이 유효하죠. 일본이나 인도에 가면 인구수만큼 신들이 있다라고 합니다. 근데 그런 생각들이 보편적인 지역이 지금도 많이 있고 옛날에는 더 그랬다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 신들이 있으면 그 신들마다 특징이 있을 것 아닙니까? 그러다 보니까 각각의 신들이 무소부재하다 혹은 전지전능하다라는 생각이 굉장히 드물었던 시대였다는 겁니다. 왜냐? 신들이 많잖아요. 각각의 신들이 처한 지역이 있고 각각의 신들이 맡은 역할이 있는 겁니다. 비가 필요하면 비를 주관하는 신에게 가서 빌었겠죠. 전쟁을 할 테면 전쟁을 하기 위해서 전쟁의 신들에게 가서 간절히 빌었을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 신들의 이름이 성경에도 등장을 하는 것이겠죠. 그런 상황 가운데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겁니다. 세계가 다 내게 속했다. 출애굽기 19장이죠. 어떤 상황인지 우리가 좀 다시 한번 더듬어 봐야 됩니다. 지금 이스라엘이 어떤 상황에 처해 있었나요? 예전에는 애굽에 있었는데 출애굽한 상태입니다. 광야에 있었죠. 그리고 광야에서 그들이 얼마나 뺑뺑이 돌지는 그들이 지금까지는 모르고 있었을 겁니다. 장차 곧 있으면 가나안 땅에 가겠지. 그러니까 그런 상황 가운데에서 이 말씀을 그들의 입장에서 그리고 하나님 입장에서 생각해 보면 이 말씀은 이런 겁니다. 나는 애굽에서도 주인이야. 나는 광야에서도 주인이야. 나는 가나안 땅에서도 주인이야. 라는 것을 말씀해 주셨다는 거죠. 세계가 다 내게 속했다. 너희가 지금 광야에 있지만 너무 걱정하지 말아라. 내가 예전에 애굽에 있을 때 너희에게 내가 어떻게 애굽의 신들을 물리쳤는지 두 눈으로 똑똑히 보지 않았냐. 광야에서도 걱정하지 말고 가나안 땅에 가서도 내가 다 이기게 할 거야 라는 말씀이 여기에 사실상 담겨 있다는 겁니다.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다라는 말씀인 거죠. 하지만 이 말을 믿는 것이 참 쉽지 않았다는 겁니다. 왜요? 당시에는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기 때문이라는 거죠. 심지어 이스라엘 백성들조차도 애굽 땅에서 몇 년이나 종살이를 했나요? 무려 400년. 그 정도면 그냥 자연스러운 겁니다. 이집트의 신들이 그들의 신들인 거고 이 세상에는 신들이 그냥 너무나도 많은가 보다. 그게 자연스러운 현상이었다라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생각들을 말씀으로 그리고 기적적인 능력으로 하나씩 하나씩 깨고 계셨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 말씀, 십계명이 주어지기 전에 굉장히 드라마틱하게 주시는 이 말씀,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다라는 그 우리 신앙의 전제와도 같은 말씀을 우리 하나님께서 선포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구약 성경에는 당시 고대 근동인들의 신관, 신에 대한 믿음이 어떠한지를 보여주는 본문들이 생각보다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러한 생각들이 틀렸다. 오직 신은 하나밖에 없고 그 중에서도 나, 여호와 한 분만이 계실 뿐이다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친히 증명하시는 말씀들이 많이 있다는 거죠. 대표적인 말씀이 바로 방금 말씀드렸던 출애굽 장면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리고 애굽 백성들에게 몇 가지 재앙을 베푸셨나요? 10가지 재앙이었습니다. 사실상 심판이었죠. 기적이라기보다는 심판에 가까운 내용들이었었습니다. 어떤 분들은 아시겠지만 사실상 하나하나의 신들을 격파하는 순간이었습니다. 지금 이 자리에서 다 말씀드리기는 어렵겠지만 그 10가지의 신들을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나름 힘 좀 쓴다라고 하는 신들을 갖다가 하나씩 하나씩 차례대로 격파하시고 마지막에는 바로의 장자까지라도 하나님께서 치시면서 내가 이곳에서도 주인이야라는 것을 엄격하게 그리고 매우 무섭게 이렇게 위엄 있게 나타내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유명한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세계의 주인이라는 것을 드러내는 아주 흥미로운 본문이 하나가 또 있는데 사무엘상 4장에 있는 내용입니다. 사무엘상 4장에 어떤 내용이 있냐면 블레셋 사람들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투를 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여러분 기억하시나요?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쟁에서 이 기세를 올리기 위해서 하는 행동이 있습니다. 뭘 했냐면 언약궤를 가져오죠. 언약궤를 가지고 오니까 야, 우리의 진중 가운데 하나님이 오셨다라는 것 때문에 기세가 등등했고 함성 소리가 정말 땅을 진동할 만큼 컸다고 그랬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놀랬죠. 도대체 이게 뭐냐? 아, 애굽에서도 그렇게 재앙을 베푸시면서 애굽 사람들을 심판하셨던 하나님께서 저 백성들과 함께 하시나 보다라고 놀랬죠. 그런데 반전이 일어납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그 기세에 눌리는 게 아니라 오히려 각성하고 더 힘을 내죠. 그러면서 전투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이겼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이기고 말았죠. 더 안타까운 건 언약궤까지도 빼앗아갑니다. 있을 수 없는 일이 일어난 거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심판하신 겁니다. 언약궤가 있음에도 말이죠. 그런데 기적적인 일들은 거기서부터 시작합니다. 어떤 일들이 일어났나요? 블레셋 사람들이 전리품으로 언약궤를 뺏어갔습니다. 근데 그 뺏어간 곳, 언약궤를 갖다가 비치해둔 그곳에 이상한 괴기한 일들이 계속해서 일어난 겁니다. 다곤 신당이라고 나오죠. 그 다곤 신당에서 다곤 신이 언약궤 앞에서 어떻게 되었습니까? 고개를 쳐박고 꼬꾸라지는 일이 생겨납니다. 도대체 누가 이런 일들을 했단 말인가? 사람들이 놀래가지고 그 신상을 다시금 세워놓죠. 그러자 그 다음날 또 그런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더 끔찍하게 기적이 일어났죠. 그 다곤의 모든 것들이 절단된 채 몸뚱이만 남았다라고 했었습니다.
도대체 누가 이런 일을 한 것이냐? 블레셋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너무나도 두려운 일이죠. 너무나도 뒤숭숭한 일이 일어난 겁니다. 그래서 너무 찝찝해서 그 언약궤를 다른 지역으로 옮깁니다. 그런데 다른 지역으로 옮길 때마다 똑같은 일들이 또 일어나고 또 일어나고 또 일어납니다. 여러분, 이거 누가 한 것일까요? 이스라엘 백성은 블레셋 사람들과의 싸움에서 하나님을 마치 우상처럼 사용하려고 들려고 했다가 하나님께 무섭게 혼이 난 것이었지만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영광을 친히 지키신 것이라고 우리가 알 수가 있겠죠. 애굽에서도 하나님은 자신이 주인이라는 것을 그렇게 극적으로 나타내셨는데 블레셋 땅 가운데서도 우리 하나님이 주인이시라는 것을 그렇게 나타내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흥미로운 본문이 하나 있습니다. 지금 한참 졸리실 타이밍인데 말씀을 한번 읽으면서 우리가 잠을 한번 깨면 좋겠네요. 열왕기 하에 있는 말씀입니다. 열왕기 하에 있는 말씀인데 이스라엘 백성과 아람이 전투를 하는 장면에서 자꾸 이스라엘 백성이 이기니까 아람 백성이 하는 이야기입니다. 한번 염두에 두고 같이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들과 싸우면 반드시 그들보다 강할지라. 그때에 하나님의 사람이 이스라엘 왕에게 나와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에 아람 사람이 말하기를 여호와는 산의 신이요 골짜기의 신은 아니라 하는도다. 그러므로 내가 이 큰 군대를 다 네 손에 넘기리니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셨나이다 하니라. 아멘. 여러분, 무슨 내용인지 파악이 되셨죠? 아람 사람들이 지금 당황한 겁니다. 우리가 전력상으로는 이겨야 되는데 자꾸 이스라엘이 이기니까 이상한 거죠. 그래서 이때 등장하는 사람들은 이제 술사들이겠죠. 야, 우리가 생각해 보니까 골짜기에서 산에서 싸우니까 우리가 지는 거야. 왜냐하면 이스라엘은 산지에 거하고 있는데 여호와라는 신이 그 산지에서 강하지 않겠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우리의 신이 다스리고 있는 그 평지로 한번 끌어내려와 보자. 그러면 평지의 신, 우리를 지키는 신이 여호와를 이기고 이스라엘을 이기게 하실 거야 라고 이야기를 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의 어떤 하나님의 사람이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죠. 28절 다시 한번 보여주시겠습니까? 28절에 그 하나님의 사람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에 아람 사람이 말하기를 여호와는 산의 신이요 골짜기의 신은 아니라 하는도다. 그러므로 내가 이 큰 군대를 다 네 손에 넘기리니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
여러분, 이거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께서 그거 다 들으셨다는 겁니다. 자존심 상하신 거죠. 어라? 내가 산에서만 신이고 평지에서는 신이 아니고 골짜기에서는 신이 아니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시는 겁니다. 봐라, 내가 산에서도 이겼던 것처럼 평지에서도 이길 거야. 내가 아람 군대를 너희에게 다 넘기고 말 거야 라고 말씀을 하셨다는 것이죠. 모두가 그랬습니다. 구약 성경에 보면 이런 내용들이 부지기수로 많이 있는데 당시에 사람들이 다 그랬다는 겁니다. 심지어 이스라엘 백성들도 많이 그랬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국력이 쇠할 때마다 했던 행동이 무엇이었나요? 그들은 이웃나라에 기웃거리면서 저들이 어떻게 신을 섬기나 엿보러 가는 것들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많이 노하셨죠. 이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은혜를 주시고 선택한 백성들이라고 하나님께서 관심을 갖고 눈여겨보고 계시는데, 심지어 약속까지 맺었는데 이 백성들이 오히려 하나님에게는 관심이 없고 국력이 강하다라고 하는 나라들에게 기웃거리면서 우리도 저 신들을 한번 섬겨보자라고 하니까 하나님은 자존심이 참 많이 상하셨을 거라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믿음 없는 백성들 가운데에서도 친히 자신의 영광을 드러내시면서 이 세계가 누구의 것인지를 스스로 증명하고 계셨다는 것을 구약 성경이 계속해서 반복해서 보여주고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오늘 본문으로 다시 돌아와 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에 다시 돌아오면 세계가 주께 속하였다라는 말씀과 함께 이어서 나오는 말씀이 있죠. 이 말씀을 저희가 한번 다시 읽어볼까요? 오늘 19장 5절 말씀인데요. 한번 화면에 띄워주시면 좋겠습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아멘. 오늘은 사실상 이 5절 말씀만 이제 보려고 하는데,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으니까 너희가 내 말을 잘 들어라. 그리고 내 언약을 잘 지켜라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죠. 언약에 대해서 뭐 길게 설명할 수 있겠지만 사실상 내 말을 잘 듣고와 같은 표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는 게 뭘까? 이거 좀 우리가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세계가 다 내게 속했으니까 너희는 딴 거 하지 말고 내 말을 잘 들어야 돼 라고 말씀을 하셨다는 거죠. 여러분, 그런데 이게 내 말을 잘 들어라 라는 말 우리가 한번 좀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너희가 내 말을 잘 들으면 너희가 내 백성이 되겠다 이런 말씀을 주셨는데, 내 말을 잘 듣는다는 거에 전제가 있습니다. 당연한 말이겠지만 누군가가 말을 하겠다라는 거겠죠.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시겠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거 너무나도 당연한 것처럼 생각하지만 당연하게 믿지 않는 분들, 심지어 삶에서는 전혀 드러나지 않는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무슨 말일까요? 하나님 말씀하시는데 도무지 들으려고 하지 않는 사람들이 많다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하시는 분이라는 거죠. 하나님은 애굽에서도 말씀하셨고 광야에서도 말씀하셨고 가나안 땅에서도 말씀하실 것이고, 심지어 그들이 말을 안 들어서 가나안 땅에서 쫓겨날 때에도 말씀하실 것이고, 그리고 가나안 땅에서 쫓겨난 다음에 70년이 지나서 다시 돌아온 다음에도 말씀하실 거라고 지금 하나님께서 이야기하고 계신 겁니다. 내가 침묵하지 않을 거야. 내가 하나님이라는 것을, 내가 세계의 주인이라는 것을 너희가 어디에 있든지 언제 어디서 무엇을 하든지 어떤 상황 가운데 있든지 내가 침묵하지 않을 거야 라고 지금 말씀하고 계신다는 거죠. 그런데 당시 사람들은 여기에 관심이 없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뿐만이 아니라 당연히 그 주변의 사람들이 그랬다는 거예요. 어떤 식으로 신들을 믿었나요? 그들은 하나님, 그러니까 그들이 믿는 신들이 어떻게 말씀하시는지에 대해서 사실 관심이 없었습니다. 왜요? 그들이 원하는 것이 이루어지기만 하면 되니까요. 여러분, 지금도 고등종교와 고등종교가 아닌 종교를 가르는 기준은 바로 그거죠. 내 개인적인 욕심을 이루기 위해서 신을 찾는다라고만 한다면 그거는 하등 종교입니다. 그런데 고등 종교는 그거 이상이죠. 내 욕심을 넘어서 내 헌신을 하나님께 드려서라도 더 좋은 것들을 하나님께서 이루신다라고 한다면 기꺼이 거기에 순종하는 일들이 따르는 것, 그게 고등 종교입니다. 기독교는 그래서 고등 종교죠. 근데 당시에 우상 숭배하는 일들이 어땠나요? 철저하게 자기 욕심을 위해서 이루어진 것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들이 주목했던 것은 신상이었죠. 신상이었습니다. 신의 형상들. 그 신의 모습들이 괴기하고 자극적으로 생긴 것은 다 이유가 있겠죠. 그리고 그 신상들만 주목한 것이 아니라 동시에 그 신상들 앞에서 행해지는 여러 가지 종교 의식들이었습니다. 그 종교 의식들이 어땠나요? 주로 성행위였고 주로 사람을 잡아서 바친 행위들이었습니다. 왜 그렇게까지 했습니까? 그렇게까지 해서라도 자기가 이루고자 하는 것들을 이루고자 했던 겁니다. 신을 달래야 되고 신이 원하는 것들을 바쳐서 내가 원하는 것을 반드시 이루어내겠다라는 생각들이 그러한 신상과 의식들에 다 포함이 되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신이 뭐라고 말하는지에 대해서는 사실 들을 필요가 없는 겁니다. 내가 원하는 것들이 이루어지는지 안 이루어지는지가 초미의 관심사니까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거 요청하시지 않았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에서 가장 거룩한 장소는 어디였나요? 지성소였었습니다. 지성소 가운데 하나님의 신성이 있던가요? 신상이 있었나요? 그렇지 않았죠. 하나님은 아예 계명에다 박아놓으셨습니다. 너희는 어떠한 형상이라도 만들지 말아라. 대신에 그 지성소에는 그게 있었죠.
언약궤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하나님. 여러분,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가장 거룩한 장소에 언약궤를 두라고 하셨을까요? 하나님께서 그만큼 이스라엘 백성과 교제하고 싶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사실은 이스라엘 백성을 선택하신 것 자체가 온 세상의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가장 연약한 백성들, 가장 수가 적은 그 백성들을 택해서 내가 이 세상 가운데 얼마나 선하고 전능하신 분인지를 친히 그렇게 나타내시겠다라고 한 거거든요. 그런데 말씀하신다는 것 자체도 그런 함의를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가장 연약한 백성을 택하셨을 뿐만 아니라 그 백성들과 친히 말을 주고받는 인격적인 관계를 맺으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드러내고자 하셨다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분이십니다. 이것을 아주 잘 캐치했던 신약의 저자가 있습니다. 바로 히브리서 기자인데요. 히브리서 기자가 1장 1절과 2절에서 어떻게 말했는지 우리 아마 알고 있을 텐데 한번 암송해 볼까요? 표정들이 다들 굳으셨어요. <laughs> 사실 저도 암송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laughs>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히브리서 1장 1절과 2절 말씀인데 큰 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옛적에 선지자들을 통하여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이 이 모든 마지막 날에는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이 아들을 만유의 상속자로 세우시고 또 그로 말미암아 모든 세계를 지으셨느니라. 아멘. 여러분, 제가 말하고자 하는 주제를 히브리서 1장 1절과 2절이 사실상 다 담고 있습니다. 만유의 상속자 누구십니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친히 이 세계의 주인이 되셨습니다. 그런데 그분이 어떻게 하신다고요? 말씀하신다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분이셨어. 예전에 이런 모습 저런 모습으로 이런 선지자 저런 선지자를 통해서 너희에게 말씀하셨지. 그분께서 너희에게 더 정확하고 분명하게 말씀하시기 위해서 아들까지 보내주셨어. 그런데 그 아들이 이 세계의 상속자야. 하나님과 교제한다라는 것은 우리 하나님께서 이 세계의 주인이시며 모든 상황 가운데 주인 되신다는 것들을 보여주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고 하나님께서 유일하게 정하신 방법이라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 그 하나님 앞에 우리가 내가 원하는 것들을 쪼르고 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에게 지금 이 상황 가운데 요구하시는 것이 어떤 것인지라고 한 번쯤 생각해 보는 것. 거기서부터 우리 하나님을 이 세계의 주인으로서 인정하는 일들이 시작된다는 것이죠.
온통 내 마음 가운데 무엇을 갖고 싶은지, 온통 내 마음 가운데 이 상황 가운데서 어떻게 돌파할 것인지 그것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그런 모든 상황 가운데에서 우리 주님 앞에 잠잠히 무릎을 꿇고 고개를 숙이는 것부터 우리 하나님께서 나의 주인이시며 이 세계의 주인이 되십니다라는 것을 인정하는 중요한 믿음의 행위가 된다는 것입니다. 세계가 하나님께 속했다. 세계가 하나님께 속했다. 그리고 우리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분이시다. 여러분, 이 말씀은 예전에도 진리이고 지금도 진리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새로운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이렇게 말할 수도 있습니다. 어제도 똑같고 1년 전에도 똑같고 10년 전에도 똑같은데 그게 그거야. 해 아래 새 것이 없지 라고 하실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다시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여러분, 오늘을 살아본 사람이 누가 있던가요? 내일을 살아볼 사람은 또 누가 있던가요? 내일을 살아본 사람이 누가 있을까요? 그런 의미에서 생각해 본다면 오늘은 절대적으로 새로운 날이고 그리고 남은 2024년도 그러할 것입니다. 새롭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결혼 처음 했을 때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오래돼서 기억이 가물가물하실 수도 있는데 당혹스럽지 않으셨습니까? 연애할 때랑 너무 다른 겁니다. 이 사람의 구체적인 모습들을 가까이서 보게 되는 모습들이 당황스럽죠. 게다가 이거를 평생 해야 된다라고 하니까 <laughs> 이건 무서운 일이 될 수도 있는 겁니다. 어떤 사람들한테는요. 아이를 낳았을 때 어떠셨습니까? 당황스럽죠? 이것을 어떻게 해야 될지 너무나도 모를 때가 있습니다. 첫째를 낳고 둘째를 낳고 셋째를 낳았습니다. 근데 첫째 때 더 그랬습니다. 첫째 때 당황스럽더라고요. 이 아이를 어떻게 키워야 되지? 근데 이 아이가 벌써 중학교 2학년이 됐습니다. 중학교 2학년. 세상에나. <laughs> 이거를 어쩐단 말입니까? 근데 우리 하나님은 애굽에서도 주인이셨고 가나안 땅에서도 주인이셨고 2000년 전 팔레스타인에서도 비록 초라한 모습이셨지만 주인이셨고 십자가에서 죽으셨지만 그 죽음으로 마귀를 이기시며 온 세상의 주인이라는 것을 강력하게 나타내셨고 죽음을 이기시며 부활하시는 가운데 자기가 죽음까지도 이기신 이 세상과 이 우주의 주인이라는 것을 친히 나타내신 분이시겠죠. 내가 결혼을 해도 아이를 낳아도 심지어 제 큰아들이 중학교 2학년이 돼도 우리 하나님은 이런 상황 가운데 주인이시라는 겁니다.
말씀을 준비하면서 다양한 성도들의 상황들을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너무나 다양한 상황들에 처해 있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제일 먼저 이제 떠올랐던 건 한 권사님이 자기 남편 이야기를 해주시는 거였습니다. 목사님, 요즘에 제 남편이 자꾸 한숨을 쉬네요. 남편을 많이 사랑하는 분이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 이유가 있겠죠. 그렇게 한숨을 쉬시는 이유가. 한숨을 안 쉬던 사람이 그렇게 한숨을 쉬니까 제가 너무 안타깝습니다. 우리가 살면서 겪게 되는 무수한 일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상당수는 처음 겪어보는 일들일 것이고 내 힘으로 안 되는 것들이 상당수 많이 있겠죠. 60이 되신 분들 계실 겁니다. 70이 되신 분들 계실 겁니다. 그리고 80이 되셨는데도 여전히 이곳에 앉아 계신 분들도 있습니다. 처음이죠. 죽음을 앞둔다는 것이 참으로 무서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젊음에도 불구하고 큰 질병이 갑자기 덮쳐서 어떻게 해야 되지 당황스러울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에게 복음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인이시라는 겁니다. 내가 낙심할 때도 주인이시고, 내가 기뻐한 일이 있을 때에도 주인이시며, 내가 크게 아파도 주인이 되시고, 심지어 내가 눈을 감는 순간에도 주인이 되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 주님이 선하십니다. 바라기는 이 주님 붙잡고 승리하는 2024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